안녕하세요, 디따남입니다. 자, 오늘은 가성비 특집 가루가루 캉가루 캉가루 물왁스와 화이트 고체 왁스 갑니다. Long time no see 캉가루 물왁스입니다. 저도 오랜만에 만나는 물왁스고요. 캉가루 물왁스 레이어링 궁합도 오늘 같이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백 밀리리터 대용량 최저가 가성비의 캉가루 물왁스, 증발력도 어느 정도 있고요. 캉물의 작업성은 뭐 무난하고 어느 정도 편안한 느낌 주고 있습니다. 가볍게 버핑되면서 발리고 닦이는 캉물, 기본적인 버핑 슬립감 느껴집니다. 캉가루화이트 고체 왁스입니다. 삼백오십 밀리리터의 대용량 어플도 동봉돼 있고요. 레트로 감성의 캔 뚜껑 타입, 동전 등을 이용해서 오픈하셔야 됩니다. 소프트한 방크림 타입으로 있네요. 향은 예전에 남자 사우나의 스킨 냄새, 약간 락스 냄새도 나는 듯, 아무튼 그렇습니다. 하드 타입이 아니어서 처음에 누르듯 이렇게 묻혀버리면 잔뜩 묻어나올 수 있습니다. 살짝 비볐어도 엄청 묻어나오는 화이트 고체 왁스. 어플은 반대편으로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도 캉가루의 시그니처죠. 기름진 발림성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이트 고화기에 캉물 레이어링 갑니다. 한쪽은 바로 레이어링, 한쪽은 하루 경화 후 레이어링 갑니다. 왁스 형태가 많이 무른 편입니다. 힘을 줘서 어플에 묻히면 많은 양이 크림처럼, 이 점은 좀 주의하셔야 될 듯 하고요. 가루도 좀 보이고 지우개 잔여물처럼 생긴 아이들도 보이는 조금은 섭섭한 작업성. 아무렴 어떤가요? 캉가루인데요. 경화 시간은 칠 분. 경험상 십 분 안쪽에서 버핑해야 캉가루는 작업성이 그나마 좀 나은 느낌이 있었습니다. 버핑은 뭐 워낙 변수가 많으니까 늘 각자의 상황들을 고려하셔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캉가루 워낙 기름져서 역시 끌고 다니는 감은 있습니다. 느껴지는 버핑 슬립감. 하지만 이 차 버핑으로는 충분히 시공 가능한 작업성 보여줍니다. 보들보들, 아, 기름걸레로 닦는 이 기름진 느낌. 캉가루 물왁스 이쪽은 바로 레이어링 갑니다.
캉가루의 라인은 아, 물왁스와 고체왁스 궁합이 어떨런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둘 다 대용량이라 아마도 다 사용하실 거면 일 년 이상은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슬립감이나 sitting 항상 비슷한 각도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왁스도 슬립감은 있지만 아, 고악의 이 기름막은 이길 수가 없네요. 핸드 슬립감, 아, 캉물 확실히 느낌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캉가루 화이트 고체 왁스에 아, 이 스케이트를 타도 될 듯한 기름진 슬립감, 이를 경우하고 캉물 레이어링 갑니다. 캉가루가 가격적으로 너무 가성비다 보니까 뭐 어느 정도 섭섭함이 있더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름진 캉가루의 광빨 타임 갑니다. 내 차량의 탈지를 쉽고 빠르게 하고 싶다면 에어컨 히터 전면 방향 풍량 최대 내기순환 모드로 바꿔주세요. 흔들어주고 버튼만 눌러주면 음 스멜. 오 분 후 분사가 끝나면 십 분 환기 끝. 차량 내 냄새를 원터치로 간편하게 해결하고 싶다면 휴닝 차붐 탈취제로 오늘도 득향하세요.
I, I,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take this crowd from seeing to believing. Got a taste for blood and my tongue keeps bleeding from the words I spit. So sharp, so freezing, so cold. Behold, frostbite they feeling. I could tear you apart or I could go heal 'em. Don't believe in fate, don't believe in ceilings. I just need a taste and my mind starts peeling. I don't pace myself, I grind on kneeling. Got lust for change, I just love the feeling. Uh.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limb. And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ause I'ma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don't lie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don't lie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경화 후 첫 발수 느낌입니다. 강물 화이트 레이어링. 아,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일단은 한번 가봅니다. 하루 경화 후 화이트 강물 쪽 그나마 여기서는 괜찮아 보입니다. 발수는 전체적으로 섭섭한 느낌 보여주는 캉가루 왁스. 슈팅. 그렇죠. 강물 쪽, 강물 쪽 괜찮습니다. 강물 쪽 물왁스와 top 쪽으로 있는 레이어링 쪽 그나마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슈팅. 캉가루 물왁스. 발수력 조금은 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냥 물은 아니다, 나 물왁스다, 이 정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캉가루 화이트 왁스. 아, 화이트 왁스는 발수력이 그렇게 썩 나오지는 않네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더 덜 나와주는 것 같은 화이트 왁스. 강물과 고왁 바로 레이어링 쪽입니다. 바로 레이어링 했을 때는 본딩이 아 조금 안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하루 경화, 레이어링 쪽 본딩 어느 정도 됐습니다. 차이가 보여주는 레이어링. 화이트 왁스 단독은 발수가 안 나왔지만 하루 경화 후 화이트와 물왁스 조합, 아 그렇죠. 괜찮아 보입니다. 전체 폼 미트, 캉가루 물왁스, 화이트 왁스. 아, 조금씩 느껴지네요. 분위기. 바로 레이어링. 지금까지는 느낌이 조금은 싸죠. 폼 미트 washing. 쭉 지나가면 역시나 경화 후 레이어링 쪽만 여기서 굳이 비교하자면 살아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캉가루 화이트 왁스는 발수, sheeting 쪽보다는 가벼운 클렌징 왁스 느낌, 캉가루도 가볍고 편한 물이 아닌 물왁스 느낌이었습니다. 화면상으로도 느껴지는 발수 퍼포먼스입니다. 세상에 나쁜 왁스는 없다. 다른 왁스만 있을뿐. 가성비를 넘은 갓성비 캉가루 화이트 and 물왁스였습니다. 오늘도 득광하세요.